안녕하십니까. 유안타증권에서 유에스 마켓 담당하고 있는 고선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자료는 미국 전기차 시장, 그 중에서도 충전 인프라 산업에 대해서 좀 자료 준비해 봤습니다. 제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미국 전기차 충전 표준 설정이 야기할 변화라는 제목으로 좀 자료 준비해 봤는데요. 콘텐츠 부분부터 천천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에 다들 아시겠지만 NACS, 즉 테슬라의 충전 표준이 미국 내부적으로 전기차 충전의 표준으로 등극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전기차로의 전환 과정에서 변곡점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 자료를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기차로의 전환 과정 속에서 충전 인프라 수요가 어떻게 동행하며 움직이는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기업으로는 차지포인트 홀딩스라고 ticker명으로는 씨에이치피티라고 불리는 기업에 대해서 좀 준비해봤는데요. 레벨 투 충전 기준으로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을 갖고 있고 최근에 사업 믹스 개선으로 지피엠 개선이 기대된다는 점에서 이미 충분히 향후 성장 스토리를 갖추고 있는 기업이라고 판단을 해 자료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포드, 지엠, 그리고 리비안을 비롯한 미국 주요 완성차 업체들이 테슬라의 전기차 충전 표준인 엔에이씨에스를 자신들도 이제 따라하겠다, 따르겠다라는 의지를 이제 표현을 한 상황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그려놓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이제 기업별로 글로벌 미국 그리고 전기차 판매 비중을 좀 적어놨다라고 했던 이제 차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왼쪽에 그려놓은 게 글로벌, 그리고 오른쪽에 그려놓은 게 미국입니다. 이제 이번에 테슬라의 충전 표준을 활용하겠다라고 밝힌 기업들의 점유율을 살펴보면 총 한 육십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 다시 말해서 미국 전기차 전체 엠에스의 약 육십일 퍼센트가 테슬라의 충전 표준의 영향력 하에 존재한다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미국 전기차 충전 표준 설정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현재는 완성차 업체들뿐만 아니라 제가 준비한 차지포인트를 비롯한 전기차 사업체들도 테슬라의 충전 표준을 기존 미국 내의 주요 업체였던 씨씨에스와 더불어 함께 제공하겠다고 밝힌 상황인데요. 이제 한 가지 주목해볼 점은 단순히 산업 그리고 기업단에서만 시작된 변화가 아니라 이제 주정부 입장에서도 합류 의사를 밝힌 주정부들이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우선 최근에는 대표적으로 텍사스 주와 워싱턴 주가 이제 좀 합류 의사를 밝힌 상황인데요. 제가 오른쪽에 그려둔 차트를 보시면 주별로 전기차 충전기 보유 현황에 대해서 좀 그려놓은 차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합류 의사를 밝힌 텍사스 주와 워싱턴 주 같은 경우에는 미국 전체에서 사 위와 육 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즉 해당 주 정부들의 합류 의사를 밝힘으로써 여타 주 정부들의 채택 가능성 또한 높아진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동안 미국 내의 전기차 보급이 확대가 좀 지연됐던 모습을 보였던 것이 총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는 전기차 충전 기본적인 표준이 부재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충전 인프라가 다소 부족했다는 점이 크게 두 가지로 좀 꼽힐 수 있는데요. 이번에 완성차, 충전사업체, 주 정부의 합류는 전기차 고속충전 표준의 일관성을 높여 향후 미국 내 전기차로의 전환을 촉진시켜주는 상당히 강한 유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면 전기차로의 전환이 가속화가 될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충전 인프라에 대한 수요로 좀 이어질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제 왼쪽 차트에 그려놨지만 현재 미국 전기차 충전 설치 같은 경우에는 주 정부 위주로 좀 진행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 제가 그려놓은 차트가 지난해부터 진행됐던 이제 이천이십육 년까지 추진된 전기차 인프라 확장을 위해 투입될 미국 정부의 보조금을 정리를 해놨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인프라법과 아이알에이라는 법안 속에 포함되어 있는 세부 법안이라고 볼 수 있으며 최소 십삼억 달러, 최대 십칠억 달러의 자금이 연간으로 투입될 예정입니다. 정부 지원을 바탕으로 미국 내 전기차 충전소, 즉 인프라 설치가 탄력을 받을 경우에는 전기차 판매량 증가 또한 기대 가능한 상황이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반적으로 인프라의 확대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판매량의 증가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특징 또한 갖추고 있는데요. 제가 오른쪽에 그려둔 차트는 미국 전기차 판매량과 인프라 추이를 이제 길게 시계열로 이천십 년 이후부터 이제 지난해까지 좀 그려놓은 차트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우선 제가 체크를 파란색으로 해놨지만 십육 년 같은 경우에는 한마디로 FAST 법안이라고 불리는 인프라 확장 법안이 시행이 됐고, 그 뒤로 일 년의 시차를 걸쳐서 미국 전기차 판매량이 급속도로 늘어났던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차트에서도 그려놨지만 전기차 판매량 증감률이 해당 일 기준으로 십육 년에 법안이 시행되고 십칠 년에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됐었는데, 이후 십팔 년에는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율이 급등했던 측면을 보였다는 측면에서 이번에 지난해부터 시행되고 있는 전기차 충전 인프라 확장을 위한 정부 주도의 법안은 미국 내의 전기차로의 전환을 촉진시켜주는 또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산업 전반에 걸친 구조적인 성장 지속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최근 테슬라로 기루어지고 있는 전기차 충전 표준도, 표준도 전반적인 업황 성장을 견인할 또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테슬라로 한쪽으로 쏠리는 전기차 표준 같은 경우에는 여타 플레이어들에 대한 우려로 이제 이어질 수도 있는 측면도 물론 갖고 있지만, 현재의 전기차 충전 표준과 미국 정부가 갖고 있는 이천삼십 년까지 추진할 전기차 충전기 설치 횟수, 이런 개수 같은 것들을 감안해 본다면 미국 전기차 충전 인프라 시장은 여러 이제 플레이어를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초기 단계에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테슬라 외에 이제 제가 준비한 차지포인트를 비롯한 충전 인프라 업체들에 대한 수혜로도 충분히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준비한 차지포인트라 홀딩스라는 기업의 투자 포인트는 사실 간단합니다. 우선 앞서 짧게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로는 압도적인 시장 지배력을 갖고 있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전기차 시장의 구조적인 업황 성장이 기대된다는 측면에서 서비스 사업으로 이제 사업 믹스를 전환하는 과정 속에 있는데, 이런 가운데 지피엠 마진으로 이어질 경우 향후 수익성에 대한 충분한 개선 또한 기대할 수 있다는 측면, 이 두 가지로 압축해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왼쪽 차트를 보시면 미국 전기차 충전 레벨별로 기업 점유율을 좀 그려놨는데요. 레벨 일, 이와 크게 디씨에프씨 레벨 쓰리로 좀 구분이 가는데, 레벨 일 같은 경우에는 흔히 가정용에서 쓰이는 전기차를 충전을 해놓고 밤새도록 충전을 하는 그 정도로 완속 충전의 의미를 하고요. 레벨 이와 레벨 쓰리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과 상업용에서 쓰일 수 있는 전기차 충전 레벨을 의미하며 일반적으로 완속보다는 고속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레벨 일, 이의 점유율을 보면 차지포인트, 즉 동사의 점유율이 이제 압도적으로 높고요. 그리고 디씨에프씨 같은 경우에도 테슬라가 물론 압도적으로 일 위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기는 하지만 차지포인트 또한 네 번째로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제 레벨 이에 집중되는 측면을 갖고 있다는 측면에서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레벨 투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미국 전체 설치된 전기차 충전소에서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할 정도로 높은데, 설치 비용 측면에서 레벨 쓰리에 비교해서 상당히 저렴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번에서도 미국 정부가 주도하는 인프라 설치 과정 속에서도 레-, 레벨 투의 비중이 상당히 높을 것이라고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동사 같은 경우에는 충전기 내에 에이씨, 즉 레벨 일, 완속이라고도 하죠. 완속을 모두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레벨 쓰리 또한 갖추고 있어서 자동차 브랜드나 유형에 구애받지 않는 상당히 개방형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는 특징 또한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말씀드린 특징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사업 부분이 크게 전기차 충전소 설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앱 기반으로 한 충전 구독 서비스로 좀 이루어져 있는 측면이 있는데요. 최근 동사 같은 경우에는 원가를 절감시키고 서비스 중심으로 사업 믹스를 개선하려는 시도를 좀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이제 구독 서비스 위주로 지피엠 마진이 상당히 높은 특징을 갖고 있고, 이것에 따라서 매출 비중이 점점 늘어나는 측면을 보이면서 마진 개선도 지속되고 있는 특징 또한 갖추고 있는데요. 실제로 서비스 비중, 매출 비중이 높아지면서 마진도 개선되는 측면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기차 충전기 설치 업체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도 이제 상당수 존재하고 있는 상황인데, 동사같이 앱을 기반으로 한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업체는 거의 유일하다고 볼 수 있고요. 게다가 충전, 추-, 설치된 충전기에 대한 관리 또한 가능하다는 측면에서 이제 사업체 입장에서는 거래를 트였을 때 이로운 점이 상당히 많은 효율성이 높은 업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실제, 실제로 이제 동사 차지포인트 홈페이지 같은 경우 들어가 보면 지금 현재 충전이 가능한지 뿐만 아니라 완속인지 이제 급속인지 여부까지 좀 확인할 수 있는 상당히 편리성이 높은 애플리케이션을 통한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는 측면에서 충분히 주목해 볼 만한 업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의 테슬라의 충전 표준을 기반으로 충전 표준이 확실시 될 것이라는 전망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전기차 산업에 대한 전반적인 업황 성장을 견인할 구조적인 변곡점이 위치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완성차 업체로 이제 집중하고 있는 측면도 물론 도움이 되시겠지만 전기차 충전소 사업체를 비롯해서 그 뒤에 권력자로 군림할 수 있는 또 다른 업체들과의 관심도 상당히 유효한 측면이라고 생각을 하며 top pick으로는 차지포인트 홀딩스 제공해드리면서 제가 준비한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